최고의 무선 마이크 3종, 가성비 최고 노이즈 캔슬링 무선 마이크 비교 분석. 와, 이 BOYA BY-V 무선 라발리에 마이크 진짜 대박이에요. 소리도 엄청 깔끔하고 어플만 깔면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 초보자도 걱정 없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가볍고 뭐랄까 느낌이 아주 좋아요. 빠른 배송 덕분에 기다림도 짧아서 너무 좋았어요. 게임 방송이나 브이로그 찍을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꼭 시도해보세요. 와, 샤오미 미지아 무선 HD 라디오 라이브 마이크 진짜 대박이에요. 소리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깔끔하게 녹음할 수 있어요. 20m까지 끊김없이 연결되니 자유롭게 움직이며 촬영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고요. 듀얼 마이크 디자인이라 친구와 함께 라이브 방송하기에도 딱이에요. 사용법도 간편해서 plug and play로 쉽게 연결할 수 있고 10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도 정말 유용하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요. 여러분도 틱톡이나 브이로그 찍으실 때 꼭 써보세요. 이 라발리에 무선 마이크 진짜 대박이에요. 품질이 우수하고 소음 감소 기능도 완전 마음에 들어요. 사용하기도 너무 간편해서 카메라나 비디오 레코더만 바꿔주면 바로 작동하더라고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 프로모션 덕분에 50헤알 이하로 샀어요. 아이폰 14에서도 문제없이 잘 쓰고 있답니다. 간단한 프로젝트에 딱 맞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해요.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완벽했어요. 이거 하나면 녹음 걱정 끝!